알아들었어. 지금 간다. 준비해. 이쪽으로 가보자.
너무 많다. 여기 먹고 자.
이쪽 사분면을 확인하자고.
태경? 어.
알았어.
아, 옆에 내가 좀만 줄? 여기, 야, 여기 있다?
저쪽에 적이다.
어, 봤어?
다들 침착해.
줄집.
탱고 델타.
나 여기 탈게.
이쪽을 조사해보자. 알립니다. 퍼스트 블러드입니다.
Wow, first blood. 눈 깜짝할 사이에 죽을 줄이야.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적 하나 잡았다.
일 라운드 링 카운트.
조심해. 수류탄이야. 다들 주목. 다음이 꽤 멀어.
적이다.
쇼핑.
깼어, 필이야.
장전 중.
아, 렉 봐라.
적군대 전원 처치.
알립니다. 챔피언이 제거되었습니다.
렉 존나 심해.
잘가, 챔피언.
또 있네?
쉴드 좀 충전할게.
하나 더 여기 두 팀 있어.
저쪽을 감시한다.
나 쉴드 빨아야 돼?
오케이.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삼이야.
카고봇을 잡았다.
와, 이것도.
뭐가 들었을까?
야, 여기, 여기, 여기.
저 지역을 감시하겠다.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줄집?
어.
삼 층.
새로운 킬 리더다. 잘 아크스타 투척.
성전 레이더 포착 확인.
아크스타 투척.
테르밋 수류탄 던진다.
옥상 바로 올라간다, 나는.
거긴 위험 지역이다. 개시. 장전.
파편 수류탄 투척.
옥상, 옥상. 옥상 큐 타고 나가, 아니, <laughs> 큐 타고 갔잖아.
옥상 난데? 아, 어, 뭐야?
적과
적군이다.
안 보였어.
어디야?
뭐야, 너도 순간이동했네?
어디야? 안 보여? 여기다! 이 층, 이 층.
적과 접촉한다.
다운.
오케이.
장전 중. 마지막 한 명 잡았다.
아니, 아니, 앞에.
아니, 진짜, 진짜 안 보였어, 나 근데.
그래?
렉 아닐까?
녹화한 거 본다?
어, 봐봐.
여긴 안전하지 않아.
여기 안전하지 않대.
구라야, 구라.
킬 리더입니다.
새로운 킬 리더라.
여길 감시 중이다.
상관없어. 내 목표는 더 높으니까.
아, 거슬려, 씨.
여기, 여기, 로바본.
적 발견.
아마도 여기.
어때? 일 분에 다칠 거야.
거기 맞아. 일 층이랑 이 층 나왔어.
사격 중이다.
하나 필이야. 이 층.
장전 중.
하나 나왔다. 일 층.
장전 중.
다운.
장전 중. 적이 쓰러졌어.
나와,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다.
피 채웠다 이제.
분대 절반이 쓰러졌어. 할만한데?
올라간다.
오케이. 나간 거 같은데? 바깥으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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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옆 건물로 간 거 같다.
여기를 감시한다.
어. 나 일 층. 한 삼, 사 층? 계단, 계단, 계단.
올라온 거 같은데?
아, 야, 옥댕이, 아예, 아예 옥 위에. 아닌가? 아, 다시 돌아간다. 친구 살리러, 여기 건물 안.
적 접촉.
나 왼쪽 간다. 오른쪽 봐.
확인.
경고.
여기, 여기. 흰갑 한 대 맞춰놨어.
적과 접촉한다.
이봐, 링이 닫히는데 우리 모두 위험
점프 탄다.
나도.
지역에 있어.
아, 렉 씨발. 여기.
적 접촉.
여기 적군이다. 조심해, 많이 보일 거야.
사십오 도.
어, 씨발 깜짝이야. 아, 렉 뭐야.
여기 적이다. 장전 중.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군.
회생인가 본데? 아니야?
잘했어.
아니야, 바로 죽었어.
바로 죽었어?
아프지 않아. 참아.
아니, 다 렉 걸려서 뒤졌어 방금.
알립니다.
왜 너만 걸리지?
전달합니다.
몰라, 나 계속 걸려.
피닉스 키트 좀 쓸게.
케어 패키지가 온다.
너 업로드 중이야?
끝났는데?
여기 시체.
여기 데스박스다.
경탄, 이거 있고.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
어, 필요.
레벨 사야.
붕대탄 필요.
없어. 중대탄?
아.
없어. 나도 못 쓰고 있어, 지금. 그냥 in circle 해야겠다.
가자, 나 궁 있어.
어, 오케이. 여기까지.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야, 근데 여기 그거 막혀 있어서 어떻게 가냐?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얘 넘어가질걸? 가까이 있으면?
이쪽 사고면은 확인하자고.
안 넘어가질걸? 해볼래?
테스트, 테스트.
얼러 파이브, 엔진 점화 준비 완료. 연소 상태 양호.
상 넘지, 이건.
다시 말하지만 여긴 금연구역이야.
오.
오른쪽에
현막탄도 예외는 아니라고.
어, 여기 로바.
총소리, 어, 여기 싸, 여기.
저쪽에 적이 있다.
어, 오른쪽.
오른쪽에도 있다. 여기도 있고.
저 지역을 감시해.
일로 간다?
여기로 비행하자고.
위험해.
우리 양각 맞을 수도 있다.
하나 일로 빠졌고.
필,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장전 중.
로바 빠졌다.
로바, 로바 필이야.
공격받고 있어.
하나 다운, 하나 깼고.
적을 처치했다.
로바야? 다운?
아. 필이야.
끝, 끝, 끝.
배터리.
갈아입어. 내가 봐줄게.
쉴드 좀 충전.
갈아입을게.
어, 여기 파가, 파가 쉴드 깼어.
장전 중.
갈아입으면 돼.
갈아입었어.
여기.
적과 접촉한다.
위에지?
아니, 내려왔어.
내려왔어? 나 오른쪽 각 벌리는 중.
적 발견.
여기 빨간 핑.
아, 씨발. 아, 진짜 나 렉 존나 걸려.
쓰러졌어. 도와줘.
여기.
여기 적군이다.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혼자 해.
장전 중. 포탈 설치 중. 포털이 설치됐다.
아니, 내가 어떻게 되냐면 자꾸.
내가 보아하니 네 마음 공허가
녹화 한가 보면 돼.
봐봐.
가득하구나.
아, 존나 어이없네. 처음에 그 옥테인한테 죽을 때부터 보여줄게.